요즘 전 세계 곳곳에서 지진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 왜 지진이 전 세계적으로 잦게 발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나라는 엄청난 피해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인근 섬나라, 다른 나라들까지 많은 피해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규모 십 대지진이 발생합니다. 최근에 미얀마가 규모 칠 점 칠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칠 점 칠은 엔젤 넘버입니다. 칠십칠, 신께서는 그렇게 엔젤 넘버로 인류들에게 경고를 준 겁니다. 현재 일어나는 지진 규모를 보면 육 점 육, 이 점 이 엔젤 넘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곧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알아차리는 자들에게 마음 준비를 하고 지진을 하든지 해라. 한반도 대지진이 일어날 때 많은 피해가 있는 것은 당연하고 좀 더 멀리 보고 휴거 상승의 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.
여러분, 시간이 없습니다. 속히 깨어나셔서 재림예수 슈카이브님의 참진리 말씀을 믿고 따라 그날에 창조주님을 영접하여 마지막 구원의 방주에 오르시길 바랍니다.